뚱성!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, 아뚱입니다. 2024년 너무나 감사한 한 해였습니다. 여러분들 덕에 또 SOOP에서 본상도 수상이 됐는데 2024년 너무너무 감사했고요. 2025년 더더욱 재밌고 더더욱 유익한 영상들로 생방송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항상 감사드리는 마음이 너무 크고요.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 뚱성! 운타라 형 미안해. 아이디 좀 팔게. 좋은데? 아, 운타라님 약 판 게 아니었네. 아, 반갑다고. <laughs> 반갑다무. 운타라식 티모 정글 랭크에서 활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구간은 다이아 구간입니다. 왜 저 티어들이 싹 다 티모 정글로 하는지 내가 한번 테스트해보지. 운타라식 kiting. 너무 아픈데? 피관리 잘해야 되는구나. 너 강타 없잖아. 이 템이 여기 있으려면 원스마로는 안 돼요. 평 Q 평. 반갑다모. 평, 평. 에라! 운타라식 전멸. 평 Q. 아, 에? 끝났다! 씨발! 아, 근데 티모 정글 괜찮은데? 일단은 왜 하는지는 알았어요. 한번 일단 이겨볼게. 운타라 형 미안해. 아이디 좀 팔게. 하지만 이게 내 아이디라고 얘기는 안 했어. 팬이라는 거죠. 네, 96년생 티모장이 팬이라는 거야. <laughs> 네 아디 닉네임을 말해야지 이러네. 본론을 볼 줄 아시. <laughs> 역시 심술두꺼비 예리한 새끼. 이건 진짜 본캐임. 그만 인정해주시나요? 역천개 이지랄. 와, 칼과 창과 방패. 칼과 창 방패다. 칼과 창과 방패 아니라 이런 개색 상도덕도 없는 색. 밑바위가 안 돼? 밀어내고
세상은 정말 넓고 탐험할 곳은 무궁무진하다.
나이스!
서두르자! 안녕, 나무야. 안녕.
향큐, 형, 형.
더 빠르게!
여기까지. 수확까지 딱 갖고. 좋은 아주 개공이었어. 에코가 화가 단단히 났죠? 예. 이 판 분위기 너무 좋다. 이게 티모 정글의 이미지. 티모 정글한테 카운터 정글 당하면 눈깔 돌거든. 그냥 정글한테 카정 당하면 눈깔 안 도는데 티모 정글이라 눈깔이 돌았다. 제 킬이라고 볼 수 있겠죠.
밴들 정찰대원은 언제나 준비되어 있죠.
나이스고요. 나는 블루를 먹는 에코를 노린다.
정찰하고 정찰한다.
자, 에코가 어디로 올까? 어딘가로는 오거든요?
이야, 버섯 시간이다.
여기서 기다리고 있을게.
버섯의 시간은 정말 최고라니까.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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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! 반갑다 뭐! 재민이 있다 확실히 티모 정글. 부실골 분들이 많이 하는 이유가 있네. 챔프의 재미는 확실해.
넓은 바깥 세상이 제일
운버지. 이제야 깨닫습니다.
세상엔 볼거리가
티모 정글의 유용함을.
내 사막에 와서
반갑다모!
아유, 이거예요?
으아! 진짜 개아깝다. 아, 운버지. 아, 이 Q가 더 사거리가 기네. 나 이제 알았다. Q 썼으면 잡는 거네. 아, 이게 평타, 이게 Q. 아, 디테일이 있는 거구나, 이게. 용은 줘야 되고.
밴들 정찰대원은 언제나 준비되어 있죠.
아니, 강제 소리 뭐야?
더 빠르게!
아니, 우리, 아니 왕기 챔프가 이렇게만.
하나, 둘, 셋, 넷! 이 판은 블루 스타트로 쭉쭉 내려와 볼게요. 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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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아. 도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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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크. 와, 근데 이거 레드 안 먹으니까 좀 느리긴 하네. 약간 은퇴 이미 했어. 좋은데? Nice top! 고맙다모! 근데 bottom은 생각해보니까 이즈카르만데 이게 밀리면 안 되는데. Bottom 세게 나왔다 싸움? 이럴 때 어떡하냐. 이게 바로 정글이야.
그럼요.
헐. 이게 바로 정글이야.
집중하세요.
이게 바로 정글이라고. 킬 내놔! 자, 정글러들 이럴 때 고민이죠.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지?
다녀올게요.
미드가 와달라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? 살짝 봐주면서 와드만 막아주고 집 가면 됩니다. 내 할 거 해야 돼!
집중하세요. 무궁무진하다고.
어라라? 아! 반갑다고! <laughs> 아, 티모 재밌네. 사람들 왜 많이 하는지 알겠다. 자, 이제는 캠프를 살짝 돌려주고. 이 수학도 있잖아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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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불 지켜만다고.
어? 좀 곤란한데. 헤헤헤, 반갑다 뭐.
전 아침을 깨우는 버섯 향기가 제일 좋아요.
아이고, 나쁘지 않은 판단인 듯?
학살 중입니다.
<laughs> 반갑다 뭐. 이재미야? 티모 정. 아, 근데 bottom이 박살내놨는데?
버섯이 할 뻔했네.
난 안 가도 되지롱. 일로와.
공부를 어디에 보시더라.
맛있당.
머리에 쓰고 있네.
아니야, 다이브 해봐. 티모대위 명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
미지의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 것.
아니 근데 씨발 이거 나오라고 얘들아. 케이틀린이 여기 눌려있는데 왜 안 나오는 거야? 아니 뻔해서 케이틀린이 눌려있잖아 여기. 그러니까 이즈랑 카르마가 땡기면 4명인데 왜 안 내려오냐고.
평화가 함께하시.
왜 캐틀 때리고 있냐고 저기서.
힘이
사일 잡은 건 나빼드. 야, 근데 상태가 신이긴 한데? 안녕하세요. 제압이라 그런 가치 있다. 냉정하게. 나가 나가. 상태가 나가주잖아.
평화가 함께하시.
쌈보라고 쌈보라고 얘들아. 텃은 지리긴 했는데. 그렇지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리얼. 와, 새끼 미친놈이네. 이즈리얼. 지가 top 가가지고 빅토르가 미드 받으러 간 건데.
흔들리지 말아요. 평화가 함께하시길.
와봐 와봐. Bottom을 저렇게 많이 갔으면 혼나야지.
아, 까비. 한 대만! Nice! Nice인데? 센스, good sense인데? 아, 바이 좋았다. 인정할게. 아니, 이거 안 따라왔구나, 빅토르가. 난 따라온 줄 알았네?
덫은 신경 쓰지 마.
버섯 하나만 더 밟으면. 가봐, 가봐, 해봐, 해봐. 어어어어어어어, 얘 봐라! 죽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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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왜 살았지? 배리어 썼나? 와. 김무대위! 아, 근데 이게.
집중하시.
앙!
평화가 함께하시.
와, 미친! 요들 잡이더서 요들이 제대로 걸렸네?
흔들리지 마라.
아, 근데 조합을 너무 많이 타. 와, <laughs> top하고 서프 아이템 봐라. 하, 슬프다모. 다이아 구간인데 티모로 3연패 했습니다. 하면서 느낀 점 한번 적어볼게요. 평점 가겠습니다. 뚱슐랭. 재미. 왜 이제 조금 상대적으로 아래 티어 분들이 티모를 많이 하시는지 알겠어. 티모 정글을. 재미는 있어요. 하지만 문제, 제 생각에 성능이 좀 구려요. 별 1개. 잘 크기도 일단 힘들고, 왜냐면 CC가 없잖아요. CC가 없어서 크기도 힘들고.